3학년 1학기 국어 4단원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 편지로 마음을 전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정쌤이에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다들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는 글을 읽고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보고 비슷한 경험을 생각해보고 공감하는 시간이었어요. 어머니와 물감 이야기를 읽고 민서의 속상한 마음을 생각해 보았었는데 기억나나요? 오늘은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 쓰는 방법을 익히고 실제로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보는 시간입니다. 다들 준비됐나요? 우리는 마음을 전할 때 여러 방법을 씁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편지글이죠. 여기 은주가 단짝 나경이에게 쓴 편지글이 있어요. 어떤 마음을 전하고 있는 편지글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나경이에게. 안녕, 나 은주야. 나경아, 경필쓰기 대회에서 금상 받아서 참 좋겠다. 사실 나는 내가 너보다 글씨를 더 잘 쓴다고 생각했는데 은상을 받아서 서운했어. 다음에는 내가 꼭 금상을 받을 거야. 나의 도전을 받아줘. 그럼 안녕. 2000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너의 단짝 은주가. 잘 들어보았나요? 은주는 나경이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가요? 네, 맞아요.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편지글의 내용이 축하하는 마음과 어울리지 않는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편지글로 우리의 마음을 전하려면 전하고 싶은 마음을 잘 나타낸 낱말을 써야 합니다. 은주의 편지글을 조금 고쳐볼까요? 금상을 받아서 참 좋겠다 같은 표현은 금상을 받은 것 정말 축하해로 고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은상을 받아서 서운했다. 다음에는 꼭 금상을 받겠다. 이런 내용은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은 것과 관계가 없으니까 평소에 열심히 연습하더니 역시 좋은 결과를 얻었구나. 나도 너를 본받아서 다음에는 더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정말 축하해. 정도로 바꾸면 더 좋겠죠? 자, 그럼 은주의 편지글을 마음이 잘 드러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경이에게. 안녕, 나 은주야. 나경아, 경필쓰기 대회에서 금상 받은 거 정말 축하해. 평소에 열심히 연습하더니 역시 좋은 결과를 얻었구나. 나도 너를 본받아서 다음에는 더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정말 축하해. 그럼 안녕. 2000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너의 단짝 은주가.
와, 은주의 편지글을 읽고 나니 우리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막 생기네요. 그럼 이제 리디아의 정원에 나오는 리디아가 쓴 편지를 살펴봅시다. 리디아의 편지를 살펴보기 전에 리디아의 정원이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보아야겠죠? 이 이야기는 1930년 미국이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울 때의 이야기입니다. 꽃을 사랑하는 소녀 리디아는 아버지가 일자리를 잃고 생활이 어려워지자 도시에서 빵가게를 하는 외삼촌 댁으로 가게 됩니다. 외삼촌은 무뚝뚝하기만 하고 도시 생활은 힘들지만 리디아는 빵 만드는 법을 배우는 틈틈이 빵가게 옥상에 멋진 꽃밭을 가꿉니다. 어느 날 리디아는 외삼촌을 꽃으로 뒤덮인 옥상으로 모시고 갑니다. 외삼촌은 리디아가 가꾼 꽃에 크게 감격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외삼촌은 리디아에게 직접 만든 케이크와 함께 아빠가 다시 취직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어때요? 정말 재밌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리디아는 지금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고 있어요. 1930년이니까 지금처럼 휴대전화를 사용하던 시절도 아니에요. 리디아는 어떻게 가족들과 소식을 나누었을까요? 네, 맞아요. 편지를 통해 소식을 전했겠지요. 이제 리디아가 쓴 편지를 들어봅시다. 편지에 담긴 리디아의 마음이 어떨지 생각하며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 할머니께. 가슴이 너무 쿵쿵거려서 아래층 손님들한테까지 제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아요. 오늘 점심때 짐 외삼촌이 가게 문에 휴업이라는 팻말을 걸고는 에드 아저씨와 엠마 아줌마와 저에게 위층으로 올라가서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외삼촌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굉장한 케이크를 들고 나타나셨어요. 꽃으로 뒤덮인 케이크였어요. 저한테는 그 케이크 한 개가 외삼촌이 1000번 웃으신 것만큼이나 의미 있었어요. 그리고 외삼촌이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내셨어요. 아빠가 취직을 하셨다는 소식이 담긴 편지였어요. 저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1936년 7월 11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그리고 곧 만날 날을 기다리며 리디아 그레이스. 어떤가요? 리디아의 마음이 정말 그대로 느껴지는 편지였죠? 이 편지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나요? 맞아요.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이 들어있어요. 어떤 표현으로 알 수 있었나요? 가슴이 쿵쿵거린다. 외삼촌이 1000번 웃으신 것만큼이다. 곧 만날 날을 기다린다. 와 같은 표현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리디아의 즐거운 마음이 여기까지 전해져서 선생님도 같이 신이 나는 것 같네요. 그런데 리디아의 편지에 무언가 빠진 것이 있는 것 같지 않은가요? 여러분, 편지글의 형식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편지는 가장 먼저 받을 사람이 나오지요. 여기서는 엄마, 아빠, 할머니께 이렇게 시작하고요. 그 다음엔 무엇이 나올까요? 네, 첫인사가 나와야 하는데 리디아는 바로 전하고 싶은 말을 시작했군요. 그리고 마지막에 끝인사, 쓴 날짜, 쓴 사람을 갖추었습니다. 편지글을 쓸 때 형식을 잘 따르는 것도 놓치지 마세요. 편지글을 살펴보다 보니 마음을 표현하는 여러 낱말을 알고 있으면 편지를 쓸 때 더욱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쁜 마음을 표현하는 낱말은 기쁘다, 즐겁다, 유쾌하다, 가슴이 벅차다, 하늘을 날 듯 신나다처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낱말들을 바꾸어 사용하면 내용을 더욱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굉장하다라는 낱말을 생각해 봅시다. 굉장하다와 비슷한 낱말인 엄청나다, 대단하다, 근사하다, 훌륭하다와 같은 말을 사용하면 뜻이 바뀌지 않으면서도 새롭고 풍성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편지를 써볼까요? 주변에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떠올려 봅시다. 지난 시간에 배운 어머니와 물감에 나오는 민서처럼 어머니께 마음을 전할 수도 있고, 친구에게 또는 선생님께, 혹은 직접 잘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 주변에 계시는 경비 아저씨나 경찰관님께 마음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책의 주인공에게 편지를 쓸 수도 있어요. 누구에게 편지를 쓸지를 정했으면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봅시다. 책 속의 주인공에게 칭찬하는 편지를 쓸지, 아픈 친구를 격려하는 편지를 쓸지, 생신을 맞으신 아버지께 축하하는 편지를 쓸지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편지를 쓸 때는 편지의 형식에 맞게 썼는지, 마음을 전하고 싶은 일을 잘 썼는지, 그때의 생각이나 느낌을 자세히 썼는지, 마음을 나타내는 낱말을 알맞게 썼는지 생각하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쓴 편지를 들어보면서 누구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있는지, 형식에는 잘 맞는지 생각해 봅시다. 나 안 할래에 나오는 다람쥐에게. 다람쥐야, 안녕. 나는 한국초등학교 3학년 윤다훈이라고 해. 너는 정말 착하구나. 사슴이 술래를 하기 싫어 토라질 때에도 달래주고 주먹밖에 못 내서 우는 사슴을 위해 새로운 가위바위보도 만들었기 때문이야.
나는 간혹 친구들과 다툴 때도 있었는데 앞으로는 너를 본받아 사이좋게 지내도록 할게. 그럼 안녕. 2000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다훈이가. 어떤가요? 다훈이는 책의 주인공에게 편지글을 썼네요. 어떤 마음을 전하고 있죠? 네, 맞아요. 책의 주인공 다람쥐를 칭찬하는 마음이었어요. 마음을 전하고 싶은 일을 잘 나타냈고 그때의 생각이나 느낌도 잘 표현한 것을 보니 편지를 읽은 다람쥐에게 다훈이의 마음이 잘 전해졌을 것 같아요. 다음 편지를 한 번 더 들어봅시다. 민지에게. 민지야, 안녕? 나는 가은이야. 너 나라사랑 그리기 대회에서 금상을 받았다며? 축하해. 네가 내 친구라서 정말 자랑스러워. 앞으로 더 노력해서 화가가 되고 싶다는 네 꿈을 꼭 이루길 바랄게. 그럼 안녕. 2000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가은이가. 잘 들어보았나요? 가은이는 친구 민지에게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네요. 정말 자랑스러워 같은 표현을 써서 마음을 나타냈어요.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직접 편지글을 써봅시다. 여러분이 쓴 편지가 정말 궁금하네요. 다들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번 시간에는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 쓰는 방법도 알아보고 실제로 편지를 써보는 시간이었어요. 리디아의 정원 이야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여러 편지글도 읽고 써보았는데 어땠나요? 다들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부터는 5단원 중요한 내용을 적어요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들으면서 메모했던 경험을 나누고 내용을 간추리며 듣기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정말 재밌겠죠? 여러분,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